잘 지내요. 엄마는요?
벌 받는 사람이 사는 게 쉽지가 않구나.
선생님도 노력하고 계시잖아요.
은주야, 지혜는 좋아. 지혜가 좋아할 때마다 네 생각나.
엄마. 어, 저, 부은 게 아직 이렇게 남아있어요.
정말이야? 그렇게 소리를 지를 정도면 많이 아픈 건데 병원 가자, 어?
아니, 저, 병원 다녀왔어요. 약도 받았고요. 괜찮아요.
정말 괜찮겠어?
그럼요. 괜찮아요.
지혜 아빠가 눈도 안 맞추고 겨우 할 말만 하면서 사는 것도 괜찮아. 근데 네 생각만 하면 죽겠어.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뛰쳐나가고 싶어.
그러지 않으셔도 돼요.
아, 이리네. 가서 홍 선생 불러와. 여태 뭘 배운 거야? 바늘 하나 못 찌르고.
죄송합니다. 얼른 홍 선생님 불러올게요.
애가 똘똘한 줄 알았더니만 영 틀렸구만.
나 할 말 있어요. 나 사실 오빠 사고 날 때 같이 있었어요. 오빠 구한 사람 지혜 아니에요. 나라고요. 지금 지혜가 거짓말하는 거야.
지혜야?
지혜야. 왜 그래, 지혜야?
엄마, 엄마 나 무서워. 엄마 자꾸 무서운 상상이 들어, 엄마. 어, 엄마.
지혜야. 왜? 왜 무슨 상상이 드는데?
그냥요. 엄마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, 엄마가 왜 그렇게 멍하니 앉아있었는지 이제는 알 것 같아, 엄마. 엄마 알 것 같아.
지혜야.
엄마, 은주 언니 병원에서 나가게 하면 안 돼요? 나 못 살 것 같아, 불안해서. 두 사람이 같이 있는 거 너무 싫어요, 엄마. 혹시라도, 혹시라도 은주 언니가 동원 씨한테 다 말해버리면 어떡해? 얘기하면 어떡해, 엄마.
지혜야. 지혜야, 제발.
엄마, 어떡해, 엄마. 가만 안 둘 텐데. 아, 아.
제발. 지혜를 도와주세요. 벌은 저에게 내리세요. 제발.